오늘은 램 리미티드 5.7 하이브리드 픽업트럭 차량을 리뷰합니다. 이 차량은 길이 5.9, 폭 2.0, 높이 1.9, 일반 픽업트럭이 판스프링을 쓰는 경우가 많은데 5단계 에어 서스펜션 차고 조절 기능으로 코일 스프링에 에어쇼바까지 장착이 되고 5단계 높이 조절까지 하는 차, 픽업은 램 리미티드밖에 없습니다. full size 중에 제일 승차감이 좋습니다. 램박스도 이렇게 multifunction gate도 이렇게 옷장처럼 열어서 여기 스텝 밟고 바로 올라가기 좋게 되어 있고, 일반 픽업 트럭처럼 이렇게도 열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커버가 장착되어 있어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열쇠가 없는데 얘를 탁 눌러주면 얘가 스위치가 올라오고 앞으로 탁 밀면 착 말려 들어갑니다. 물론 수동입니다. 여기 슬라이딩 커버 전차주께서 그대로 차에 두신다고 하시고, 여기 가로바와 자전거 거치대, 그 다음에 이 캠핑 박스는 가지고 가신다고 하니까 후차주분께서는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램박스가 이렇게 있고 짐을 많이 넣으셨는데 여기에 이 짐을 빼면 여기 110 나오는 구간이 있습니다. 여기다 1kW짜리 변압기 놓고 연결을 하여서 220V도 전원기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나이트 에디션은 아니어서 이렇게 앞에 그릴이 크롬으로 bling bling하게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Surround view 카메라도 램 로고 가운데 있고 전방 센서, 후방 센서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크롬 도금된 포크도 굉장히 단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285 45R 커다란 휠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 앞좌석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가죽 스티치된 디자인, 그 다음에 이렇게 카본 디자인도 되어 있고, 오디오는 하만카돈 오디오, 삼성에서 인수한 세계 최고의 명품 오디오 회사입니다. 년에 신차로 출고되어서 가죽 상태에 굉장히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천연 가죽이라 굉장히 고급스럽고 내구성도 좋습니다. 이게 핸들도 이렇게 카본 디자인된 핸들, 현재 주행거리 1137km, 현재 차주분께서 팔리기 전까지는 타고 다니실 것이기 때문에 주행거리 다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여기 일반 cruise control과 앞차와 간격 조정에 있는 adaptive cruise control, 이게 수동 변속 타입을 할 수가 있는 기능, 그다음에 2륜 4륜 transfer case 다 장착되어 있고 8단 GF 미션으로 다이얼식으로 돌립니다. Keyless go, auto stop을 강제로 끌 수도 있습니다. 졸음운전을 하더라도 사고 나지 않게 방지해주는 두 가지 중요한 옵션이 여기 lane keeping assist, 차선을 벗어나지 않게 해주고, 그다음에 앞차와 간격 조정을 해서 졸음운전 하더라도 앞차 박지 않게 해주는 adaptive cruise가 있습니다. 자동 주차해주는 기능도 있는데 미국은 잘 되지만 땅이 넓어서 한국은 워낙 좁게 좁게 주차하다 보니까 거의 쓸 일이 없으십니다.
차가 워낙 크니까 주차하다가 앞에가 잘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 여기 surround view 카메라를 켜시면 주차할 때 훨씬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5단계 높이 조절로 entry exit, 그 다음에 고속도로 aero 모드, 그 다음에 평상시 normal 모드, 그 다음에 오프로드 2 높낮이 조절됩니다. TCS off를 하고 눈길에서 재밌게 도넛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할 모드로 미션 보호 기능입니다. 천천히 출발하고 천천히 서게 해주고 parking 센서 on off 기능으로 내가 주차하다가 실수하더라도 사고를 미연에 방지해줍니다. 대시보드도 리미티드 차량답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천연가죽 되어 있고 컵 holder가 굉장히 큰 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두 개, 또 여기도 문내도 있고 4개, 운전석에만 4개, 조수석도 또 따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파노라마 roof로 열면 파노라마 roof로 시원한 하늘을 보면서 달릴 수도 있고 뒤에 rear sliding window가 이렇게 열리고 닫힘으로 해서 바람이 잘 통합니다. 졸음운전 방지하기 위해서 조수석을 요만큼만 열어놓고 슬라이딩을 이렇게 열어놓으면 공기가 나와서 절로 하기에 귀가 멍멍하지도 않고 아주 바람순환도 잘 되며 졸음운전 방지도 됩니다. 노약자들 타기 좋게 전동 스텝 나옵니다. 시트도 당연히 천연가죽 시트 스티치 잘 되어 있고 카본 디자인, 하만카든 오디오, 세계 오디오 장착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됩니다. 요게 약간 서 있는 각도고 여기 버튼을 눌러서 앞으로 앉은 자세에서는 훨씬 쉽게 됩니다. 그러면 약간 누워진 각도로 2열 시트가 각도 조절이 됩니다. 2열 시트에 열선 통풍까지 다 되는 시에라도 안 되고 F150도 안 되고 하는데 여기 램 리미티드나 램 TRX의 레벨 2 단계 최고 사양 차량은 이게 다 됩니다. 그래서 2열 시트 탄 사람도 워낙 이 누운 자세에서도 그런 공간이 워낙 넓게 나와 있고 거의 승용차 세단 못지않은 편안한 거주 공간을 보여줍니다. 하만카든 오디오가 이렇게 천장에까지 달려 있어서 총 14개 웅장한 사운드를 연출을 해줍니다. 램 리미티드 2020년에 신차로 등록한 램 리미티드 픽업 29,000km 무사고 차량을 보셨습니다. 이 차량을 실제로 보기 원하시는 분은 현재 차주님께서 알비모터스에서 꾸준히 관리받으시면서 운행을 하셨고 위탁 차량이므로 차량 보러 오시기 하루 전날 예약 필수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